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공 관련된 비디오를 하나를 찍으려고 갖고 왔는데, 최근에 2년 동안 우리 포트폴리오를 장착을 시켜가지고 원서를 쓰는 학생들이 꾸준히 좀 있는 것 같아. 그런 학생들이 원서 준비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전공들을 생각을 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9학년, 10학년이요. 그런데 지금 미술 수업을 듣고 있는데 that's something I like to do. 그렇다면은 전공이랑 어떻게 이렇게 갖다 붙여가지고 좀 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도 있겠지. 자, 그러면 어떤 전공들을 consider 해? 또는 이런 전공을 하면 그 다음 커리어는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니? 어느 대학들이 유리할까, 유명할까, 이런 것까지 한번 짚어볼 테니까는 관심을 가지고 디자인 미술을 가지고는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 예를 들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할 때 내가 뭐 영문과를 지원을 해, 비즈니스를 지원을 해. 근데 내가 미술도 잘해. 그래서 막 갖다 붙여. 이 사이드 메뉴로 활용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 얘기할 비디오는 그게 아니라 포트폴리오 레벨까지 준비를 하는, 그러니까 미술 작품 막 한 16개 이상을 다 작품화 시켜서 설명 쓰고 artist statement까지 쓰고 작가 설명서, 그러니까 거의 미술 작가 활동의 수준까지 가는 전공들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고. 바쁘다. 오늘 한 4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하려고 다 적어왔는데 너무 바빠. 비디오를 10분 안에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출발! 자, 미술 관련된 전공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커버하고 나면, 자, 미술 관련된 전공 첫 번째 파인 아트를 하겠지. 그냥 순수 미술 전공을 한다. 두 번째는 인테리어 디자인, 아키텍처 디자인 얘기가 나올 수 있고, 세 번째는 패션 디자인 얘기가 나올 수가 있고, 네 번째는 그래픽 디자인 얘기가 나올 수 있고, 다섯 번째는 사실 미술 작품을 넣지는 않아. 그런데 미술과 관련돼 있어서 아트 히스토리 전공이 되겠다. 요 다섯 개에 대한 것들을 한번 훑어볼 테니까 시작을 해봅시다. 첫 번째 파인 아트. 자, 순수미술 전공이야. 순수미술 전공을 하면 포트폴리오가 가장 레벨이 높습니다. 반면에 SAT requirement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뭐 토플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 한국 국적자들은. 자, 그 다음에 학교 내신이나 이런 것 때 막 AP를 세게 들어야 돼, 뭐 IB 수업 중에 HL 점수가 몇이면 거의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요즘 최근에도 기록들이 그랬고, 우리 학생들이 뭐 지난 20년 동안 변하지는 않지만 아카데믹한 거는 꽤 그냥 평균 정도 기록을 해주고, 이쪽 아트 쪽의 재능이 그냥 톱 수준이 되면 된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데이가 있는 학교들도 있고 포트폴리오 심사의 비중이 80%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아키텍처 디자인 얘기를 해볼까? 자, 이 디자인 중에서도 건축 관련된 인테리어 관련된 디자인은 포트폴리오가 아까 미술하는 사람들과 거의 흡사해. 그런데 일부 학교들은 포트폴리오를 optional로 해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 부르는 학교도 있고, 그냥 필수로 하세요 하면은 거의 미술 아까 파인 아트 전공이랑 거의 그 requirement 수준이 같아. 그러니까는 이쪽으로 좀 시간 할당을 많이 해야겠지. 그래서 학교 공부가 요만큼인데 여기가 더 훨씬 올라온다는 것 똑같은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면은 패션 디자인도 마찬가지야. 패션 디자인도 이 디자인적인 센스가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순수 미술 전공이랑 같이 requirement가 똑같이 맞춰서 간다 생각을 하시면 돼. 이 옷 입는 거 패션 쪽으로 디자인하는 전공들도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는 그래픽 디자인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제일 많이, 너무 좀 이런 건축 디자인이나 패션 디자인은 산업이 국한되어 있는데, 그래픽 디자인은 옛날에는 그래픽 디자인하고 나오면은 뭐 로고만 만들고 뭐 웹사이트 만들고 웹 디자이너 이런데, 요즘에 웹 디자인이라는 말은 없었어. UX, UI 디자인을 하거든.
UX, UI 디자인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회사의 브랜딩을 하고 웹사이트를 만들고 고객들의 user friendly하게 뭔가 product를 만들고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communicate하고 하는 이런 모든 것까지 다 들어가고 브랜드, 회사의 애플이면 애플 뭐 무슨이든지 간에 이 브랜드에 대한 이미지 관리도 하고 요러는 것들. 제일 좋은 예로 웹사이트다 하면 옛날에는 이쁘게 만드는 웹사이트, 요즘에는 사람들이 버튼을 어떤 거는 아예 안 보니까 버리고 어떤 것들은 누르고 어떤 걸 누르면 거기서 버튼이 뭘 타고 들어가고, 자, 요런 것들을 디자이너들이 들어와서 작업을 한다. 그래서 큰 회사들에서 많이 채용을 하는 것 같아. UI, UX 디자인이 제일 개떡 같은 게 대학교 웹사이트라고 생각해 나는. 대학교 웹사이트는 무슨 가장 정보 찾기 어렵게 복잡하게 만들기 대회에서 1등한 애들이 만든 것 같아. 이건 뭐 미로야, 미로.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면 거기서 또 전공 눌러 전공, 전공에서 전공, 전공에서 requirement 들어, requirement 들어가면 전공 설명으로 다시 빠져 못 나가겠어. 설명서 누르다가 뭐 더 자세한 정보 누르니까 마이너로 가는데 마이너에서 다시 전공을 안 나가죠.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이게 뭐 한번 타고 들어가면 거기에 구렁텅이에 빠져서 못 나. 그거는 UI, UX 디자인이 꽝인. 자, 그 다음에 art history 얘기를 하면 art history는 예를 들어서 fine art 전공으로 원서를 쓰는 재작년에도 작년에도 올해도 누가 있냐면 원서가 예를 들어 10개면 fine art 전공으로 한 반 써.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미술학원이랑 뭐 과외 선생님이랑 작업을 하고, 우리는 관여를 못하고 우리 미술 전문이 아니니까 작업은 하고 나머지 에세이와 원서와 artist statement와 뭐 뭐시기들 이거 다 우리가 쓰는데 그 중에서 미술 전공을 꼭 안 하고 싶은데 학교 이름 랭킹은 높아. 근데 art history 전공은 I don't think it's that tough to get in. 그러니까는 반은 이쪽을 써보고 일반 전공과를 좀 글 좀 읽고 이래야겠지만 이쪽을 써보고 하는 사람이 있어. 자, 설명을 할까? Art history는 뭘 배우냐면 fine art는 아까 전공을 하면 이 순수미술 가서 내가 직접 이 연필 붓으로 그린다 생각하면 쉽잖아. Art history는 그걸 그려놓은 옛날 한 300년, 400년 전 작품부터 근대, 현대 미술까지에 대한 분석과 이해와 연구와 해석을 하는 전공이다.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그림 드로잉은 안 하지. 그런데 그게 그려져 있는 작품에 대한 해석을 하고 평가를 하는 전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
선생님 너무 감사해요. 덕분입니다 진짜.
이렇게 early로 끝낸 게 돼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Okay, thank you so much. I really, really appreciate it. 자기가 감히 평가할 수 없는, 감히 말을 덧붙일 수 없는 에세이라고 너무 좋다고.
원장님의 그런 말들이 다 너무 힘이 됐거든요.
저희 둘째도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전공별 얘기한 것들 관련해서 나오면은 어떤 직업들을 가질까 한번 얘기를 해볼까? Fine art 전공 같은 경우는 그냥 순수 화가가 되는 거지. 그림 활동을 하고 뭐 작품 활동을 하고 하는 화가. 그 다음에 미술 관련된 교수님, 고등학교, 중학교는 뭐 선생님까지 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조금 심리학이랑 연결되는데 심리학적으로 치료로 많이 쓴대요. 나 어디서 얼핏 들은 것 같기는 해. 그래서 심리 치료와 미술을 결합한 게 미국에도 많고 한국에도 많이 퍼지고 있거든. 자, 그런 쪽으로도 일을 할 수 있는 옵션이 꼭 화가가 되는 길 아니고 약간 좀 더 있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면 어떻게 되냐? 인테리어 디자인을 하면 실제로 우리 말 그대로 그냥 건축물의 안에를 하는 인테리어 디자인, hospitality 디자인, 그러니까 호텔 디자인 말이야. 호텔 같은 데 가면 우와 막 조명, 카페트 막 이런 거 있잖아. 뭔가 좀 고급진 그런 거 다 인테리어 쪽에서 하는 거잖아. 자, 그런 이제 큰 스케일의 일들도 할 수 있고 텔레비전 회사에 들어가서 이제 어떤 세팅들, 무대들, 그 다음에 영화 제작소에서도 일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건축 관련된 걸로 넘어가면 건축은 이런 식이야. 약간 조금 더 스케일을 넓게 만들 urban design, 도시 설계 건축도 있고 조경 건축도 있어. 조경 건축도 따로 있고, 그 다음에 건축물 건축이 따로 있고, 이런 식으로 넘어가서 그거를 다 그 옵션을 정하는 전공 아키텍처 안에 이렇게 좀 이렇게 branch들이 나눠져 있다 생각하시면 돼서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원하는 것들을 전공을 할 수 있는 옵션들이 생길 것이고, 그 다음에 패션 디자인 얘기를 하면 브랜드에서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 거지. 실제로 디자인을 하고 일을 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textile design으로 빠질 수도 있다. Textile design은 천 같은 거 만들고 뭐 이렇게 소재 만드는 회사들 있잖아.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도 디자인 전공자들이 할 수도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패션 바이어라 그러나 merchandiser라 그러지. 쇼핑 운영을 하는 데서 이제 상품들 개발하고 상품들 판매하고 모집하고 하는 merchandiser로 큰 쇼핑몰들에 가서 상품 개발을 하는 일까지도 갈 수 있는, 패션 디자이너가 되면 뭐 거의 한 90%는 패션 업계에서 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 디자인 얘기가 돼. 여기가 좀 옵션이 약간 많다 그랬잖아. UI UX로 나오면은 이 사용자 편리한 웹사이트나 회사 로고나 뭐 회사의 앱들, 핸드폰 앱을 쓰는데 방금 전에 은행 앱 썼거든. 은행 앱도 뭐가 많아, 기능이. 자, 그러면 어떻게 분리해, 어떻게 나눠, 이런 거 하는 것들 다 그래픽 디자인 한 사람들이 와서 user friendly한 환경을 만드는 영역까지 들어왔어. 그러니까는 IT 회사 쪽에서 UI UX 개발하는 사람들을 많이 뽑는 추세인 거지. 그게 아니면 진짜로 이쁘게 만드는 거, 멋있게 만드는 거, 브랜드 디자인도 하고 뭐 로고 만들고 회사의 이미지를 만드는 디자인 팀에서 일을 하는 확률이 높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웅장한 스케일로 하면 모션 그래픽들에서 나가지. 그러니까는 비디오, 영화 제작, 영상 제작사들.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뭐 디즈니 같은 회사, 마블 영화 만들고 뭐 그럴 때 뭐 막 어떤 특수 기술 들어가고 이런 영화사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영화 제작만큼 industry가 큰 게 뭐냐면 이런 영상물 제작. 우리 같은 유튜브도 그렇고, 자, 요런 데서 쓰는 영상들, 음악들, 소리들, 그 다음에 AI 회사들이 만드는 영상. 여러분들은 그런 거 본 적 있어? 텍스트로 설명을 치잖아? 이거 OpenAI에서 만들고 있는 거야. 텍스트에 설명을 쳐. 뭐 예를 들어서 앤디라는 사람이 분위기 좋은 이태리 카페 거리를 걷고 있는 장면을 제작해 주세요. 엔터 탁 치면 내가 이태리 같이 생긴 <laughs> 도시에서 이렇게 걷고 있는 장면 아주 자연스럽게 실제로 거기 가서 찍은 것처럼 만드는 시대가 조만간 나온, 지금 이미 웹사이트 들어가면 OpenAI에 있는 것들이거든. 한번 구경한 적 있어. 자, 그런 식으로 되는 것도 누가 해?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하겠지. 자, 그 다음에 art history 전공 있잖아. 아까 포트폴리오 쓰는 순수 미술 그리는 거 말고 그 작품들을 공부하는 학문을 전공을 하게 되면은 무엇이가 나와? Museum curator. 그러니까는 미술 관련된 경매 회사들에서도 일을 할 수 있고 갤러리 매니저도 되고 큐레이터도 되고 미술 작품 컨설턴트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평론가, 미술 평론가라고 그러는 그 어떤 critic들 말이야. 아니면 미술 작품에 대한 writer도 될 수가 있고. 자, art history 전공자들은 조금 더 선택이 많은 것 같은데 순수 그림을 그리지는 않으나 그 그림에 대한 정보와 이해가 많기 때문에 선생님도 갈 수 있고 professor도 갈 수 있고 어떤 이런 실제로 회사에 들어가서 museum이나 미술 작품 관련된 회사에서 일할 확률이 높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느 학교들이 유명한지로 넘어가 볼까?
순수 미술은 너무 많아. 순수 미술은 진짜로 너무 많은데 종합대학 중에서는 예일도 유명하고 예일이 이 공연예술 연극도 유명하거든. 미술도 유명하고 California Institute of Arts도 유명하고 RISD 당연히 미술대학 중에서는 최고로 유명하고 그 다음에 SAIC 시카고 Art School이 순수 미술로 유명하다. 인테리어 디자인으로 유명한 학교들은 로드아일랜드에 있는 RISD 유명하고 파슨스 유명하고 뉴욕 School Interior Design 유명하고 우리 코넬도 유명해. 코넬도 있고 Savannah College of Art and Design도 유명하다. 아키텍처 같은 경우는 MIT 제일 유명하고 코넬이 유명하고 그 다음에 UC 버클리가 유명하고 하버드도 있기는 한데 요거는 이제 대학원 과정으로 유명하고 뭐 요 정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픽 디자인으로 유명한 학교 얘기하면 School of Visual Arts가 유명하고 California Institute of Arts가 그래픽으로 유명하고 RISD 당연히 유명하고 파슨스 당연히 유명하고 그런 식이 되겠습니다. 패션 쪽으로는 Fashion Institute of Technology라고 있어, 뉴욕에. 그래서 패션 school이 있는데 요거 참고로 남자 대 여자 비율이 한 8대 2 나온다. 여성 8 남자 2. 남자 학생들 지원해야 된다. 유후! 그 다음 파슨스 유명하고 Central Saint Martins 유명하고 Savannah College of Art and Design. 이게 art school들이 좀 있잖아. 뭐 School of Visual Arts도 그렇고 저런 영상 제작만 집중을 하는 학교도 있지만은 패션 쪽으로도 또 집중을 하는 학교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art history 전공도 이것도 종합대 순으로 쭉 보면 되는데 NYU가 아무래도 이런 어떤 예술 미술 쪽으로 세니까는 NYU 유명하고 콜롬비아 유명하고 그다음에 영국에 있는 학교 옥스퍼드 유명하고 그다음에 캘리포니아 버클리가 유명하다. 이런 식이야. 미술의 소질이 있고 관심이 있고 한 학생들은 꾸준하게 연결해서 일단 쭉 10학년, 11학년까지 연결해서 가다가 옵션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대놓고 포트폴리오를 활용을 하는 전공을 안 하더라도 당연히 나중에 원서를 쓸 때는 특별활동에서 조금 더 부풀려서 큰 프로젝트로 쓸 수 있는 활용을 해서 플러스가 많이 될 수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그냥 activity에다 넣으면 작은 플러스야. 근데 와가지고 우리 같은 경우는 그거를 이렇게 좀 확장을 시키자면 그럼 큰 플러스인 것처럼 보일 수 있게끔 원서만 잘 쓰면 될 것 같아. 또 하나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미술 포트폴리오가 개수가 많고 양이 많고 작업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거의 마지막 여름방학에는 미술 학원이나 선생님이랑 같이 이 포트폴리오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자, 그럴 경우에 이 선생님들이 미술만 전문이지 artist statement나 작품에 대한 설명글은 또 안 써주는 수가 있어. 그래서 그것까지 원서를 다 준비하면 학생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일반 대학교 갈 때 왜 personal statement라든지 supplemental essay 다 써. 보통 애들이 전공하는 거 다 쓰고 거기에 미술 작품과 작가 설명 글까지 더 써야 돼서 일로 얘기하면 2배야. 그래서 좀 일들을 좀 더 빨리빨리 진행을 하고 이렇게 펼쳐서 시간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선생님 다음 시간에 께 미술도 관심 있게끔 열심히 해주기 바란다. 바이바이.